안녕하십니까, 총리청 지정사서 롤랑입니다. 오늘은 16년 동안 림버스만 하셨다는 림버스 머신 거악귀 엔젤라 선생님을 모셔서 섕크협회 인격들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젤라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섕크협회의 인격들의 예고가 나왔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이번 인격들 어떻게 보십니까?
섕크 협회의 특징이라면 빠른 공격 속도와 출중한 합능력을 통한 안정성을 겸비했기에 상당히 괜찮은 인격을 기대해볼 수 있겠죠. 무엇보다 거던의 서브딜러로서 괜찮고요.
아, 네. 그렇다면 섕크협회...
지정사서 양반.
네.
이 코너를 시작한 지도 어느 정도 지났는데 똑같은 패턴으로 진행하면 질리기 쉬울 거야. 한 번쯤은 약간의 환기를 시키는 차원에서 이번엔 역할을 바꿔서 진행해보는 게 좋겠지.
확실히 색다른 방식의 진행도 괜찮겠군요. 그렇다면 소개 부분은 선생님께 맡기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섕크 싱클레어는 섕크 협회하면 떠오를 법한 모션에서 살짝 이례적인 모습이었죠.
1스킬은 딱 봐도 관통 속성처럼 보였습니다만 2스킬은 섕크 특유의 관통 중심의 모션이 아닌 참격 속성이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법한 다채로운 스타일의 공격 방식이긴 했죠.
레이피어는 관통이다라는 고정관념을 벗어나 보다 능숙한 실력을 가졌다고 봐도 되겠군.
그런 것 치곤 대사에서 느껴지는 뉘앙스도 일러에서도 다소 못 미더운 부분이 있었죠. 하지만 3스킬에서 보여준 절도 있는 모션은 과연 능력 있는 실력자였다라는 인상이 생겼죠.
유능한 이미지로 묘사된 만큼 성능면에서도 지금까지 나온 싱클레어의 인격들과는 달리 상당히 쓸만하다고 기대할 수 있겠군요.
뭐 이제까지 싱클레어의 인격풀을 본다면 아예 쓸 게 없다고 하는 게 더 정확하겠지만요. 그래도 이제부턴 수감자들의 인격 출시율의 밸런스를 맞춰보겠다는 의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엔 아직 이성이 한참 부족한 애들도 상당히 많아서 인격을 빨리 출시했음 합니다만 <clears throat> 그럼 다음 인격인 섕크 오티스를 보시죠.
하지만 그들이 좁은 골목에서 줄지어 온다면 얼마든지 대응해 줄 수 있습니다.
섕크 특유의 파고드는 형식의 빠른 찌르기와 살짝의 변주를 준 모션이 눈을 즐겁게 하는군.
코인 값은 아주 정직할 정도로 둘 다 2코인이겠죠. 예전엔 어딘가 아쉬움이 느껴질 개수였겠지만 요즘의 인격은 이 정도가 평균값이겠군요.
그럼 이번 오티스의 인격도 섕크 돈키호테처럼 신속과 높은 합 위력이 중심이라 봐야겠군.
확실히 그런 식으로 예상할 만큼 3스킬 또한 굉장히 임팩트 있는 움직임이었죠.
그렇다면 핵심이 될 3스킬의 영상을 보시죠. 레이피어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고점! 그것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빠른 찌르기!
여러 번 찌르는 모션이라도 아마 단일 코인이겠죠. 그렇기에 피해량에 대한 고점은 아쉬워졌고 그래서 좋은 취급을 받지 못했던 코인 개수지만 최근엔 높은 위력에 대한 기대가 생겼죠.
자체적인 위력도 높고 섕크가 가진 버프인 결투 신청도 맞물리면 더 높은 위력이겠군.
물론 그것과 함께 쓴다면 좋기야 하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성이다 보니 어지간히 좋지 않고서야 삼성인 싱클레어보단 아쉬운 부분이 있겠죠.
잠깐만, 오티스가 이성이었다고?
네, 싱클레어가 삼성이고 오티스는 이성인데요.
진짜네!
이번에 질문하고 답하는 역할을 바꾼 것처럼 인격들의 소개 순서도 바꾼 거 아니었나요?
아니, 여기 있는 일러스트를 한번 봐봐. 삼성 인격이 이성 인격한테 지도를 받는다고. 이것만 보더라도 뭔가가 잘못된 거 아니야?
물론 그렇게 보이는 것도 이해는 갑니다만 실력은 있어도 다른 노하우적인 측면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어 충고를 하는 걸 수도 있죠. 싱클레어 일러스트에서도 눈빛은 살아있잖아요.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멋들어진 자세인데 삼성이 아닌 이성으로 나온 건 이해가 안 돼.
그건 그냥 예전에 나왔던 일러스트들에 비해 부드러운 <laughs> 퀄리티가 나아졌다고 봐야겠죠.
오랜만에 괜찮은 성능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섕크 협회의 삼성 인격을 오티스가 받길래 마참내 벤치 라이프를 벗어난 줄 알았는데.
그래도 너무 걱정할 건 없을 겁니다. 어차피 오티스는 어금니 인격을 끼고서 진동 서포트를 하는 게 더 도움될 테니까요.
나가!